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강태풍,
그럼 바코드.
저는 코코준.
저는 레이터라고 이렇게 했네요. 이렇게 4명의 저희 TYP clan원들끼리 한번 이번에 새로 나온 신키트, 엘드릭 키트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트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있는 크립트 코븐, 이 특별한 맵을 클리어해야만 얻을 수 있는 무료로 주는 키트입니다. 자, 그러면 공략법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코준, 각오 한마디 부탁합니다.
아, 이거는 제가 발가락으로 해도 그 크립토 녀석을 없앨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 발가락에 있는 발톱만으로도 이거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왜? Why? 저는 겁나 잘하니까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아무도 이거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최초 클리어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이 문을 F키를 통해서 열고 나면요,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됩니다. 처음에 나오는 이 무슨 해골바가지 패턴이 있거든요. 이 패턴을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색깔들이 나옵니다. 자, 처음에 저렇게 색깔이 나왔으면 저 색깔을 외워주시고 맵 곳곳에 있는 촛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 맵 돌아다니면서 빠르게 촛불 찾아, 알았지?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맵 곳곳에 해골들이 있어요. 해골들이 활을 쏘고 이렇게 해골들을 피해서 굳이 안 싸워도 됩니다. 저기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런 촛불들을 여러 개 모아주셔야 합니다. 자, 촛불 모았고요.
저 지금 4개 모았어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얼추 한 바퀴 다 돈 것 같으니까 다 모인 것 같거든? 한번 기지 가서 확인해보자. 해골 같은 경우는 화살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공격을 하면 화살을 안 맞고 쉽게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이렇게 촛불들이 다 우리 팀원들이 먹은 것과 제가 먹은 촛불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럼 처음 나왔던 패턴대로 색깔을 맞추면 됩니다. 여기가 보라색으로 기억하고, 여기가 초록색으로 기억하고, 빨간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얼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됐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맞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해골이 올바른 정답인 것에는 레이저를 써서 연결을 해줍니다. 정답? 아, 저기 파란색이다. 파란색, 파란색. 오케이, 여기 두 개가 파란색, 파란색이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정답을 맞출 경우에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고 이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1단계 이지, 너무 쉽죠? 자, 그러면 이제 2단계입니다. 2단계부터는 예전에 크립트 이벤트 때 했던 거랑 똑같거든요? 자, 바로 달려볼게요. 가까이 가서 이렇게 문이 이제 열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투명한 길들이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안개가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 투명한 발판을 잘 밟고 올라가야 됩니다. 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자, 이거 안 보이면 엔간하면 움직이지 마세요. 자, 보여서 확실하게 움직여서 한 번에 제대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떨어지면 이거 목숨 다시 안 살아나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요, 여기 영혼이 4개가 있잖아요. 그럼 이 영혼 4개에다가 사람들이 다 서야 돼요. 그러면 이곳에다가 4명이 서 있어야 문이 열립니다. 자, 여기 오케이, 됐다, 됐다. 이제 문 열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요, 투명한 거를 밟아야 돼요. 투명한 거. 안 투명한 거 밟으면 안 돼요. 자, 진짜 돌 밟으면 안 되고 투명한 것만 밟으셔서 이렇게 올라오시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해요. 또 여기 돌덩이 되게 조심해야 돼요. 여기 돌덩이가요, 이거 잘못 맞으면 한 번에 가거든요, 목숨이요. 그래서 잘 피하셔야 됩니다. 자, 돌덩이 위치 잘 보시고. 엄마야, 여기 위험해. 오, 나 큰일 날 뻔했다. 여기 살짝 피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나 세이프. 살았지롱. 제발, 제발 죽지 말아줘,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살았다.
너 피 몇으로 살았어?
와, 10이었어요. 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4명 다 지금 이렇게 여기 올라가게 돼서 그냥 너무 쉬워. 그냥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이거 보스 이거 그거 계산해야 돼, 그거. 너무 멀리 가지 마.
오케이.
자, 보스 그냥 이렇게 툭툭툭툭.
어우,
너무 쉽죠? 보스 그냥 4명이서 계속 그냥 두드려 이렇게 막 활 쏘면 됩니다. 슬슬 그거 올라올 거 될 거임. 자, 이거 올라오는 거. 올라오는 거.
핑거, 핑거.
Finger, finger, finger. 손 어딨어? 손, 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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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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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뭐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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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누가 계속 피다. 아. 벽 와요, 벽 와요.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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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부터 의식해. 벽부터 피해. 이거 다시 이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어디야, 지금?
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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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모자.
모자, 모자, 모자.
여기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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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러닝, 러닝.
벽. 피 없는 사람 피 채워. 피 채우는 게 우선이야. 때리는 것보다.
뒤에서 벽.
피 채우는 게 우선이야, 얘들아. 피 없으면 피 채워. 때리지 말고. 나 같은 프로 게이머만 이제 피가 여유로우니까 이렇게 때릴 수 있어. 올라와, 올라와.
발판, 발판.
여기 12명, 12명,
둘, 둘.
여기 두 명.
12명.
둘, 둘. 완벽해. 너무 완벽해. 여기서 피 다 채우고 이번 턴에 끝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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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오, 잠깐만. 나 데미지 너무 많이 들었다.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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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피 채워.
벽.
나이스, 나이스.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아무도 안 죽었지?
피 30.
오케이, 오케이. 자, 6분 만에 일단 1단계 보스 클리어. 여기서 이제 실수하지 말자. 여기 해골바가지 병사, 해골병사 생기는 거 활로 잡아야 된다. 절대로 칼로 잡을 생각하지 마. 의외로.
활만 들어, 그냥.
자, 엘드릭, 야, 이거 우리 벌써 피, 야, 벌써 입맛 겁나 잡겠는데, 이거?
이마 벌써 귀엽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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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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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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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여기, 여기, 여기.
성서, 성서, 성서. 야, 한 명 떨어지겠다. 오케이, 오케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우리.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연타, 연타, 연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타, 연타, 연타. 활, 활 했어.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벽. 야, 나 죽는다.
벽 위치 파악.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죽지만 마. 제발 죽지만 마.
와, 피 왜 이래?
제발 피 없으면 안정적으로 생존에 집중해. 공격하지 마. 피 없으면 생존에 집중해.
벽 와요, 벽.
오케이, 다시 피, 풀피.
벽, 벽, 벽. 나 지금 그 불 걸렸음, 불.
벽 풀피.
나 다시, 나 찍히는 거에 집중. 해골 바가지. 해골 억지로 잡지 마. 억지로 잡지 마.
뒤에 벽, 뒤에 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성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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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서.
아이, 해골 바가지들.
해골 바가지 억지로 잡으려면 안 돼.
한 명 죽겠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타 쳐, 연타 쳐.
뒤에 해골 조심, 해골 병사 조심.
저 불걸림.
뭐야, 이건.
저 피 없다. 나 저 찍힐게요, 저.
지금 도망칠 그 각이 안 나와.
아이, 뭐.
아.
사과 먹고.
저 방금 옆에 뜬 거 뭐예요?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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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보스 딸피, 보스 타요, 그냥.
기다려봐, 나 지금. 오케이, 알아, 알아, 알아. 나 근데 지금 나 죽을 것 같아서. 오케이, 보스 딸피, 나 보스 딸피, 내가 보스 마무리할게. 쓱쓱쓱쓱. 너무 쉽지. 그냥, 이지. 그 자체.
나이스!
이지. 보스 이지. 그냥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배지 바로 얻어버리죠? 너무 쉽죠? 신키트 바로 얻어버리죠?
예.
우리 같은 프로 게이머는 이런 거 그냥 너무 쉽지. 코코준.
아, 이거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두둥탁. 아, 나 근데 원래 신키트가 있...
이미 있지 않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깬 거지?
이렇게 저는 이제 어둠.
잠깐만. 내, 형 부서브로 모여라. 그 인트로 찍자, 인트로.
오케이.